안녕하십니까. 경제학입문 이범웅입니다. 오늘은 14주차 첫 번째 시간이고요. 마지막 주차입니다. 14주가 지나는 동안 오프라인에서 뵌 기억이 시험 때밖에 없는데요. 그것도 뭐 그냥 시험 치르시느라고 제 얼굴을 <laughs> 보지도 못하셨을 테고, 저도 그냥 여러분들 얼굴 보는 거 대신에 그냥 시험 치르는 모습만 보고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뭐 기말시험 기간에 한 번 더 뵙기는 하겠는데요. 좀 아쉽기도 합니다. 자, 먼저 뭐 다른 주차와 마찬가지로 그 13주차에 강의해 드렸던 그런 내용을 <clears throat> 다시 복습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3주차하고 이번 주차에는 그 경제학의 새로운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차에는 정보경제이론 다 나갔고요. 그리고 행태경제이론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하고 마쳤습니다. 먼저 정보경제이론은 그 비대칭 정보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경제 주체들의 선택과 행동, 그리고 상호작용에 필요한 정보의 차이가 나는 현상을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보의 비대칭성은 크게 두 가지, 감춰진 행동 그리고 감춰진 속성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이제 주로 얘기를 하는데요. 먼저 이제 감춰진 행동과 관련된 <clears throat> 현상이 도덕적 해이입니다. 그래서 도덕적 해이, 영어로 moral hazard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불완전하게 감시를 받는 사람이 부정직하거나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도덕적 해이는 주로 우리가 주인 대리인 문제에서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대리인이 주인을 위해 또는 뭐 주인을 사용자 본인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리인이 주인을 위해 어떤 일을 수행할 때 발생하는 문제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달리 표현하면 주인, 즉 사용자가 대리인의 행동을 일일이 감시하지 못하는 상황을 이용해서 대리인이 자신의 이익을 쫓아 행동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전형적인 예를 두 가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고용계약과 화재보험을 살펴봤는데요. 먼저 고용계약에서는 고용주가 주인 또는 사용자이고요. 노동자가 대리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용주가 주인인 고용주가 대리인 노동자의 행동을 완벽하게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노동자가 게으름을 피울 유혹을 느껴서 도덕적 해이가 발생을 합니다. 이 경우에 이제 해결 방법이 어느 정도 있는데요. 감시 감독을 강화한다든지, 이제 효율성 임금처럼 높은 임금을 지급한다든지, 보수의 지급을 연기한다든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도덕적 해이의 전형적인 예가 화재보험입니다. 그래서 화재보험에서는 보험회사가 주인 또는 본인이 되고요. 그리고 건물 소유자가 대리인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보험에 가입한 건물 소유자, 즉 대리인이 적정한 규모보다 부족하게 소방설비를 설치하는 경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주인 또는 본인인 화재보험회사는 적정한 소방설비를 설치하도록 의무화하고요. 만약에 적정한 소방설비를 설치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보험금을 뭐 적게 지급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도덕적 해이 문제는 주인이 대리인의 감춰진 행동에 대해 완전한 정보를 얻기 어렵기 때문에 나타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도덕적 해이 문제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지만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정보의 비대칭성과 관련돼서 나타나는 게 이제 감춰진 속성으로 나타나는 역선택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선택은 adverse selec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adverse라고 하는 게 이제 거꾸로라고 하는 의미고요. 또는 불리한 뭐 이런 의미고, selection은 이제 선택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역선택은 거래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 막상 바람직하지 않은 상대방과 거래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보가 부족한 구매자의 입장에서 불리한 adverse 상품을 선택, selection하는 그런 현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역선택은 주로 시장에서 판매자가 파는 상품의 속성에 대해 구매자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품질이 낮은 물건을 판매할 가능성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정보가 없는 쪽 구매자가 될 텐데요. 이때는 이제 관찰할 수 없는 속성이 바람직하지 않게 작용하는 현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역선택도 이제 크게 한 두 가지 전형적인 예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이제 중고차 시장, 그리고 또 하나는 생명보험입니다. 중고차 시장은 이제 영어로 레몬 마켓이라고 이제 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판매하는 사람은 그 차량의 결점에 대해 잘 알지만 구매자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많은 중고차가 중고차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많아지고, 그러면 이제 중고차 구매자 입장에서는 불량품인 레몬을 구입할 우려가 있어서 중고차 구입을 꺼리고 뭐 중고차 시장에서 퇴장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나타날 수 있겠죠. 두 번째 역선택의 전형적인 예는 생명보험입니다. 그래서 생명보험에 가입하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건강 상태 그리고 사고를 당할 가능성에 대해서 보험회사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더 큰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생명보험에 가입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럼 거꾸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험료가 평균보다 건강이 나쁘거나 평균보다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더 큰 사람들의 의료 비용을 반영한 수준에서 보험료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건강 상태가 정상적이고 그리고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낮은 사람들은 높은 보험료 때문에 생명보험에 가입할 유인을 상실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의 역선택 문제가 존재하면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가격이 자신의 어떤 역할 또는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도덕적 해이와 그리고 역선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뭐 시장에 맡겨놔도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가능한데요. 그렇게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신호 발송과 선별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신호 발송은 뭐 신호 보내기라고 하기도 하고요. 영어는 signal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보를 갖고 있는 경제 주체가 정보가 없는 상대방에게 사적인 정보를 전달하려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정보를 갖고 있는 경제 주체는 자신의 이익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어떤 방법으로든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자기 기업의 상품이 고급품이다라는 신호를 잠재적인 고객들에게 보내기 위한 뭐 기업의 광고 또는 품질 보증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자신이 유능하다는 신호를 잠재적인 고용주들에게 보내기 위한 학생들의 학위 취득 뭐 이런 것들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호 발송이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신호 발송의 비용이 수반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신호 발송으로 이득을 보아야 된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선별입니다. 그래서 선별은 골라내기, 영어로는 이제 screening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정보가 부족한 경제 주체가 정보가 있는 쪽에 사적인 정보를 얻으려고 유도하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갖고 있지 않은 경제 주체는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상대방에 관한 정보를 얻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중고차 시장에서 구매자가 판매자에게 중고차에 대해 정비기사의 보증을 받자고 요구하는 행동, 이것이 이제 선별 또는 골라내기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는 생명보험회사가 다양한 보험 상품을 제공해서 가입자들이 스스로 선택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것도 이제 선별의 한 종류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비대칭 정보가 시장에 많이 존재한다라고 하면 그럴 때는 이제 시장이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이런 그 시장 실패로 인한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제고시키기 위해서 시장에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비대칭 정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정책을 입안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하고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민간 경제 주체들이 신호 발송 또는 선별을 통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정책을 통해서 시장에 개입하는 것이 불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부가 시장에 개입한다라고 해도 두 번째로 정부가 민간에 비해 많은 정보를 얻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대칭 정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만들기가 쉽지 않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 정부 자체가 불완전한 의사결정 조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비대칭 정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부의 정책을 입안하는 게 쉽지만은 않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그 <clears throat> 정보경제 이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것보다 이제 훨씬 더 많은 그 이론들이 이쪽에서 이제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경제 이론은 아까 감춰진 행동 같으면은 화재보험하고 관련이 돼 있고, 즉 다시 말해서 도덕적 해이는 화재보험하고 관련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감춰진 속성으로 나타나는 역선택은 생명보험하고 관련이 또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이제 전공 중에 금융보험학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정보의 불완전성이라고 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이 살펴보는 그런 학문 분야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학의 새로운 영역 두 번째로 살펴본 것이 이제 행태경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행태경제 이론은 굉장히 좀 뭐랄까 흥미진진한 그런 이론이긴 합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벌써 연구가 정말 시작된 지 한 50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하나의 어떤 학문 체계로, 그러니까 분과 학문 체계로 지금 많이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행태경제 이론 교재를 살펴보면 <laughs> 사실은 재미있는 부분도 나오긴 하지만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도 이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혹자들은 경제학이 망한 이유, 경제학이 사람들한테 이제 그렇게 각광을 받지 못한 이유로다가 수학을 많이 써서 그렇다라고 하는데요. 이 행태경제 이론에도 이제 수학이 많이 <laughs> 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건 이제 심리학자들이 말로다 또는 글로다 설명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경제학자들이 들러붙으면서 뭐 굉장히 좀 복잡한 수학을 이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또 행태경제 이론하고 관련돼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게임 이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게임 이론도 이제 좀 뭐랄까요? 여러분들이 게임 이론 그러니까 간단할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굉장히 <laughs> 복잡한 수학을 이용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행태경제 이론. 자, 전통적인 경제 이론은 <clears throat> 두 가지 기본적인 가정을 하고 시작합니다. 모든 경제 주체가 이기적이다. 그리고 모든 경제 주체가 합리적이다. 그래서 이기적이고 합리적인 경제인을 갖다가 이제 가정을 하고 출발을 합니다. 근데 현실의 인간은 언제나 자신의 이익을 맹목적으로 추구하지는 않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경제 주체가 이기적이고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기본 가정에서 벗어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1970년대 초반에 심리학자 두 분, 트버스키와 캐너먼이라고 하는 학자 두 분이 이런 합리성의 가정이 얼마나 현실성을 갖는지, 그러니까 현실적인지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행태경제이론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현실에서 사람들은 합리성과는 거리가 있는 여러 가지 독특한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두 학자께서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행태경제이론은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보는데요. 인간 행동의 실제, 그리고 원인, 그리고 경제사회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것들을 다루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사람들의 행동을 조절하기 위한 정부의 정책, 뭐 정부뿐만 아니라 뭐 기업의 정책, 뭐 어떤 조직의 정책, 이런 것들에 관해서 체계적으로 규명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경제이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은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가, 그리고 왜 그렇게 행동하는가, 그리고 행동의 결과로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가, 이런 것을 이제 실제 현실을 통해 가지고, 현실의 <clears throat> 관찰을 통해 가지고 또 어떤 경우에 실험을 통해 가지고 연구하는 그런 학문 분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행태경제 이론에서는 인간이 완전하게 합리적이냐, 그렇지 않다. 완전하게 이기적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하는 데서 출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행태경제 이론에서 이제 인간 행태의 특성, 사람들이 행동을 하고 하는 그런 특성을 heuristic 그리고 편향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heuristic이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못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 근거로 삼는 간편한 수단이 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주먹구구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그래서 이런 주먹구구 방식에 해당하는 판단 그리고 그런 의사결정 방식을 heuristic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또는 불확실한 사항에 대해서 판단을 내릴 필요가 있지만 명확한 실마리가 없을 경우에 사용하는 좀 편의적이고 그리고 발견적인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사람들은 행동을 할 때 모든 것을 철저하게 따져보고 행동한다라고 하면 그때 시간, 에너지, 심리적 비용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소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철저하게 따져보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철저하게 따져보아서 생기는 이득이 그리 크지 않다라고 하면 그냥 heuristic을 가지고 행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철저하게 따져볼 능력이나 의욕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간, 에너지, 심리적 비용 이런 것들을 절약할 수 있는 경제성의 원칙에 부합되기 때문에 heuristic을 활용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제한된 인식 능력과 제한된 정보, 제한된 지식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어쩔 수 없이 heuristic에 의존해 문제를 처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heuristic 뭐 몇몇 가지 살펴봤는데요. 뭐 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clears throat> 우리는 두 가지만 살펴봤죠. 대표성 heuristic 그리고 가용성 heuristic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대표성 heuristic은 어떤 집합에 속하는 사상이, 사건이 그 집합의 특성을 그대로 나타낸다라는 의미에서 대표한다라고 간주해 빈도와 확률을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사상, 어떤 사건이 그것이 속한 집합과 유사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 어떤 사람에 대한 묘사가 특정한 직업의 전형적인 특성을 얼마나 잘 대표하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의 직업을 짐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몇 가지만 따져보면 그 사람의 직업이 뭐 이런 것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아, 그 사람이 외관을 봤더니 어떻다, 성격을 봤더니 어떻다, 뭐 이런 것만 가지고 그 사람의 직업이 어떤 것이야 라고 이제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heuristic을 대표성 heuristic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가용성 heuristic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용성 heuristic은 어떤 사상, 어떤 사건이 출현하는 빈도, 그리고 확률을 판단할 때 그 사상이 사건이 발생했다라고 쉽게 알 수 있는 사례, 뭐 최근의 사례와 같은 이런 것들을 생각해내고 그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판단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기억에 떠오르는 사건 또는 상황을 고려해가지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이제 가용성 heuristic이 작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런 heuristic, 우리가 알고 있지는 못하지, 우리가 이렇게 아 이게 heuristic이야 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런 heuristic에 의존해서 현실을 파악하고 의사결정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heuristic은 이제 현실에 대한 오판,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가 이제 편향입니다. 그래서 편향은 영어로 bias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bias는 어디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 편향, 좀 행태경제에서 행태경제 이론에서 얘기하는 편향, bias는 heuristic의 결과로 발생하는 판단이나 결정의 치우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따지면 어떤 행동이 나와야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다른 행동을 하는 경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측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행동을 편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합리적이다라고 하면 상황에 따라서 무엇이 최선의 행동인지 알아낸 다음에 실천에 옮겨야 하는데 현실에서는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대충 편한 대로 좀 행동을 하고 그리고 그 편한 대로 행동하는 것들이 나름대로 일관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편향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크게 두 가지를 가지고 살펴봤죠. 그래서 현상 유지 편향, 초기값 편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 편향은 현상을 그 라틴어로 status quo라고 얘기를 하고요. 영어에서도 이 status quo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을 이제 현상 유지, 그러니까 원래는 현재 상태를 갖다 의미를 해요. 근데 status quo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변하려고 하지 않는 특성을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 편향은 현재 상태에서 변화하는 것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말합니다. 그래서 관성 또는 귀차니즘 뭐 이런 것들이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바뀌면 그것에 맞춰가지고 자신의 행동을 조정하는 것이 합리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clears throat> 경향을 갖다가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보면은 예전에 살고 있던 그 집에, 예전에 살고 있던 집 근처에 미용실이 있는데 제 머리를 굉장히 잘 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사를 가고 난 다음에도 머리를 깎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다른데 또 살펴보기도 하고 뭐 누구한테 물어봐가지고 더 집 근처에 새로 이사한 집 근처에 뭐 더 좋은 미용실이 있는지 이런 걸 찾아보면 좋은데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매번 가던 미용실이니까 이사를 하고 난 다음에도 한참 동안을 그 미용실에 가가지고 머리를 잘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지금 머리를 잘라야 할 때가 됐는데 아직 못 자르고 있습니다. 자, 거기를 가야 돼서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초기값 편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기정 편향 또는 초기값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초기값을 영어로 디폴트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그래서 초기값 편향은 default bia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리 정해진 것, 즉 초기값을 그대로 따르려는 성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정편향이라고 하기도 한다 그랬는데, 기정편향은 기가 이제 이미, 그리고 정자는 정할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미 정해놓은 대로, 이미 정해져 있는 대로 이제 정말 그대로 따르려는 성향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운전면허증에다가 뭐 장기 기증 의사를 정말 표현을 하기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강제적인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장기 기증 의사를 갖다가 운전면허증에 표기를 해 놓으면 그 사람이 조금 뭐 좀 잘못되었을 때 그때 이제 장기 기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게 초기값이 아니거든요. 초기값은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것이 장기 기증 의사가 나타나지 않는 게 이제 초기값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기 기증 장기 기증하는 그런 그 경우가 굉장히 적다. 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 있죠. 근데 유럽의 어떤 나라들 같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써 있으면은 아, 장기 기증 의사가 있는 것이야. 뭐 이렇게 이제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귀찮으니까 사실 그 장기 기증 의사가 없다라는 걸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걸 표현해가지고 이제 그 운전면허증 같은데 정말 표기가 기록이 돼 있어야 되는, 기재가 돼 있어야 되는데 이제 뭐 귀차니즘도 있고 그다음 미리 정해진 것 그냥 그대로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초기값 편향으로 인해서 이제 장기 기증 뭐랄까요? 장기 기증이 많이 발생하는 뭐 그런 유럽 국가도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학자가 존슨과 골드스타인이라는 두 학자가 2004년에 자, 초기값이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가 무엇일까? 열심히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이런 초기값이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이다라고 밝혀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공공정책과 관련되어 있는 경우에 사람들은 초기값이 그 정책 결정자, 즉 정부의 권유이다라고 생각해서 아, 이건 좋은 것이야 라고 여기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래서 정부를 갖다 좀 관대한 정부, 좀 그 뭐랄까요, 좀 아버지 같은 정부. 그래서 정말 뭐 아버지, 뭐 부모님들 같으면 이제 자녀들이 이렇게 뭐랄까요, 좋은 쪽으로 가기를 원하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부가 권유하는 건 아, 좋을 것이야, 다 좋을 것이야. 그러니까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좋아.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해가지고 초기값 편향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의사결정, 즉 다시 말해서 초기값 그대로 둘 것이냐, 초기값으로부터 변경을 할 것이냐. 근데 초기값으로 변경을 하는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시간 또는 수고 이런 비용이 들어갑니다. 근데 초기값을 그냥 받아들인다라고 하면 그런 비용이 전혀 들지 않죠. 그러니까 초기값 편향이 나타난다라고 이제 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람들이 초기값을 포기하는 일을 손실로 받아들여서 그 손실을 피하기 위해 초기값을 선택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걸 이제 이유를 들었는데요. 뭐 초기값을 포기하면 초기값 포기하고 다른 걸로 가버리면 되죠. 근데 이거 초기값 그래도 저기 뭐 이거 만든 사람이 뭐 예를 들어 카메라 같으면 그걸 만든 사람들이 열심히 이제 정말 그 열심히 뭐 이제 연구를 하고 그다음에 실험하고 그래가지고 이 초기값이 그래도 가장 좋은 값이니까 그렇게 해놨겠지. 근데 이걸 만약에 다른 그 값으로 바꾼다라고 하면은 이건 나한테 굉장히 큰 손실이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손실을 피하려다 보니까 초기값을 그대로 선택한다. 뭐 이런 이유로 또 초기값 편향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지난주차 13주차 했던 걸 다 살펴봤습니다. 자, 14주차에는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가지고 행태경제학에서 얘기하는 여러 가지 특이 현상에 대해서 살펴볼 것인데요. 근데 시간이 <laughs> 벌써 정말 13주차 요약 정리만 했는데도 우리 한 시간 정해져 있는 시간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금만 쉬셨다가 여러 가지 특이 현상 그냥 두 번째 시간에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좀 이 행태경제학에 저도 이제 좀 한번 한동안 이제 빠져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갖다 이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clears throat> 뭐 편향이라든지 heuristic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도 또 행태경제학자들이 또는 심리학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발견을 해가지고 제시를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읽어보시면은 이 부분은 되게 재미가 있어요. 이 부분들을 이제 왜 그렇게 <laughs> 행동을 하는가, 그걸 이제 밝혀낼 때는 조금 복잡한 내용들이 들어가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복잡한 수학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좀 저기 막 살펴보실 때 좀 교재 같은 거 말고요. 그냥 이런 그 저기 막 좀 간단한 책들을 갖다가 행태경제학과 관련된 간단한 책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서울대 최인수 교수님이 지으신 그 프레임이라고 하는 조그만 책자가 있는데요. 정말 두껍지도 않고요. 한 200페이지 될까요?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재밌게 써놓으신 책이 있어요. 최인수 교수님은 심리학자십니다. 그래서 그 책을 좀 추천해 드리는데 한번 읽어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